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영혼의 속성 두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영혼은 음악을 꼭 필요로 합니다. 영혼은 그 속성이 음악입니다. 우리 몸을 위하여서는 음식이 필요합니다. 영혼도 음식이 있어야 됩니다. 영혼의 음식은 음악입니다. 우리가 하루 세 끼 식사를 해야 몸이 건강한 것과 마찬가지로 영혼은 음악을 섭취해야, 음악을 영양분으로 섭취해야 영혼이 건강한 것입니다. 제가 건강한 영혼, 병들지 않는 영혼이 몸을 건강하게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몸이 연약하게 되면 영혼도 연약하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몸은 식사를 잘해야 건강합니다. 우리들의 영혼은 식사와 마찬가지로 영혼의 음식은 곧 음악입니다. 음악을 멀리하는 사람은 그 영혼이 배고픈 영혼이 됩니다. 음식을 섭취하지 못하는 아주 파리하게 말라서 몸이 마른 것과 마찬가지로 영혼도 마르게 됩니다. 음악을 듣지 않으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악을 꼭 가까이 해야 하는 것이 영혼이 건강하게 되려면 영혼의 음식은 곧 음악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영혼은 그 본질이 사랑입니다. 영혼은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기 때문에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곧 사랑이십니다. 호 테오스 아가페 에스틴. 그래서 영혼은 사랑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또한 음악입니다. 우리가 바울 사도의 유명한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에서 사랑이라는 단어를 음악으로 바꿔놓으면 그 뜻이 그대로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사랑과 음악은 같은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즉 음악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 즉 음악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 즉 음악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 음악은 오래 참고 사랑, 곧 음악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 즉 음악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과 음악은 같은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랑, 즉 음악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즉 음악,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 곧 음악이라. 이렇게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에 음악으로 바꾸면, 사랑이라고 하는 데다 음악을 대입시키면 뜻이 그대로 통하는 것입니다. 즉 사랑과 음악은 같은 차원이고 같은 속성이고, 영혼은 곧 사랑으로 되어 있고 영혼의 음식은 음악입니다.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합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그리스 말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가페라는 단어가 있고 필리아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 에로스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가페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아가페입니다. 그것과 거의 비슷한 사랑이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경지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필리아의 사랑은 그저 평범한 인간들과 인간들 사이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에로스는 남녀 간의 사랑 또는 예수를 사랑하는 것, 모든 정열을 가지고 무엇인가 이루려고 노력하는 그 인간의 노력, 이런 것이 에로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그 사랑과 같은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이나 영혼은 음식이 필요합니다. 우리 몸이 음식이 있어야 유지가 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사랑과 영혼은 음악이 있어야지 되는 겁니다. 음악이 사랑의 음식이고 영혼의 음식입니다. 음악을 듣지 않고 음악과 멀리하는 사람, 그것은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음악을 소홀히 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의 영혼을 또한 소홀히 하는 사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혼의 속성 두 번째 강의에서는 영혼의 속성은 곧 음악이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가르친 사랑의 그 장, 고린도전서 13장, 거기에 사랑이라는 단어를 음악으로 바꾸게 되면 그 뜻이 똑같습니다. 사랑과 음악은 같은 것입니다. 차원이 같은 차원입니다. 사랑할 줄 알면서 음악을 멀리한다. 음악을 가까이 하면서도 사랑은 멀리한다. 그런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음악을 좋아하면은 사랑과 함께 하게 되고 사랑과 가까운 사람은 음악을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음악과 사랑은 그 속성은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음악을 많이 하는 장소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나라의 고전음악, 클래식 음악의 역사는 기독교 교회로부터 비롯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교회의 성가대가 음악을 하는 그러한 모습은 참 아름답고 경건합니다. 그래서 예배 때 성가대가 찬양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시편에도 찬양하라, 노래하라, 주 여호와의 성호를 찬양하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가사를 가지고 노래를 하는 거, 보이스로, 목소리로 노래를 하는 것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피아노를 치던가 바이올린을 하던가 플룻을 연주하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잘못된 것입니다.
제가 여기에서 어느 한 사람의 이름을 거론하든가 어느 단체를 거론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아주 아름다운 공연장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그런 음향도 좋고 그런 장소를 지어놨습니다. 월요일서부터 토요일까지 사용 안 합니다. 거기서 음악회를 했으면 좋겠다 했을 때 그저 합창하고 그 노래하는 거 그거 이외에는 안 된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오직 목소리로 노래하는 것만이 하나님의 찬양이다. 그래서 그냥 기악곡을 연주하는 것은 교회 안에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들은 일이 있습니다. 아주 좋은 그 공연장을 지어놨어요. 교회에서 문화 행사를 하기 위해서. 그런데 거기서 반드시 합창과 가사가 있는, 그것도 또 시편 가사가 있는 교회 음악만을 연주해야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거기서 피아노 독주라든가 바이올린을 연주하면 세속적인 음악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음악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입니다. 기악이나 사람의 목소리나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음악입니다. 제가 여기에서 음악에 대한 강의를 하고자 하길 원치 않습니다. 그러나 고대 그리스에 음악을 하는 사람들을 뮤즈라고 그랬습니다. 그 뮤즈들은 아주 산속에서 청중도 없는 데서 자기 자신이 음악이 좋아서 합니다. 그런데 다 기악을 연주합니다. 플룻을 연주하든가 기타를 연주하든가 무슨 손 그 하프, 수금이죠. 수금 그런 것을 연주하든가 산속에서 기악을 연주하는 그런 음악가들이 뮤즈입니다. 악기를 만들어서 그 악기를 가지고 경건하게 하나님께 음악을 바치는 거, 이것도 교회 음악입니다. 꼭 성가대가 합창을 하고 시편 가사만 가지고 노래를 해야만, 찬송가를 불러야만 교회 음악이 아닙니다. 음악에 대해서 문외한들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시급한 것은 전 국민이 음악 교육이 바로 되어야 합니다. 음악 교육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영혼이 음식을 섭취하지 못합니다. 음악이라고 하는 음식을 섭취하지 못하는 영혼은 메마르고 병들고 그렇게 됩니다.
전 국민이 음악을 좋아하고 그 꼭 성악곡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아닙니다. 바이올린 곡이나 피아노 곡이나 플룻이나 클라리네트나 기악곡, 호른이나 나팔이나 소리 나는 악기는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경건한 하나님을 위한 그런 음악입니다. 하나님의 영, 그것은 곧 우리의 몸 안에 들어와 있는 그런 영혼입니다. 이마고 데이입니다. 그것은 그 영혼은 음식을 먹고 사는 몸처럼 음식을 먹고 사는 존재입니다. 그 영혼의 음식은 음악입니다. 우리 육신의 음식은 식사하는 겁니다. 영양분입니다. 영혼을 위한 영양분은 음악 파장입니다. 음악을 소홀히 하고 나는 교회 음악만 음악이라고 생각한다. 그 다음에 피아노 음악이나 바이올린 음악, 기악곡은 그거는 하나님을 위한 곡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목사님도 있고 장로님도 있어요. 매우 잘못된 겁니다. 음악 자체가 하나님에게 바치는 겁니다. 기악을 훌륭히 연주하는 것도 하나님께 바치는 그런 경건한 겁니다. 예배 때 순서에 성가대가 안 하고 합창 안 하고 멘델스존의 바이올린 협주곡을 연주해도 그 예배 때 좋은 하나님께 바치는 음악입니다. 성가대가 안 하고 피아노가 베토벤 소나타를 연주하더라도 그것도 하나님께 바치는 경건한 예배의 그 모습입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진국에 가면은 꼭 교회 음악만, 찬송가만 부르는 것이 음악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음악당을 지어놓고 거기에서는 기악곡, 심포니곡, 가사가 없는 음악, 심지어는 멘델스존은 무언가라고 하는 개념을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언어가 없는 음악입니다. 언어는 이거는 아주 아주 불안한 겁니다. 완성되지 못한 것이 언어입니다. 음악이 완성된 언어입니다. 그래서 가사가 없는 음악이 진짜 음악입니다. 여러분들 음악에 대해서 올바로 생각해야 됩니다. 피아노 음악, 바이올린 음악, 이것이 합창음악보다 좋은 겁니다. 합창음악 말을 붙여서 하는 거는 그건 불안한 겁니다. 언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것에 오해가 많고 불안하고 덜 된 그런 수단입니다. 음악이 더 절대적입니다.
음악을 통해서, 귀약 음악을 통해서, 말이 없는 음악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언어를 사용하는 것은 좋은 게 아닙니다. 언어는 이거는요, 미완성의 그 교통수단입니다. 음악은 완성의 교통수단입니다. 영혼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기악음악입니다. 그래서 베토벤이 심포니를 작곡하고 피아노 소나타를 32곡이나 작곡하고 바이올린 소나타 작곡하고 그 다음에 또 무슨 그런 트리오 작곡하고 뭐 콰르텟 작곡하고 그런 이유가 뭡니까? 베토벤이 생각한 것은 말이 없는 음악, 그것이 절대적인 겁니다. 언어는 이건 오해가 많은 겁니다. 우리가 말을 사용하기 때문에 뭐 불행하게 되는 경우, 말을 잘못해서 불행하게 되는 경우, 서로 간에 말을 통해서 의사교환이 잘못되기 때문에 오해가 와서 갈라서는 거, 전부 이런 겁니다. 말을 통해서는 막 분파되고 갈라서고 그런 겁니다. 응? 그러나 음악은 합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속성, 서로 합할 수 있는 거, 이것이 갈라서고 서로 증오하고, 이거는 언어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말이 없이 음악만 연주하게 되면은 참 행복하고, 말이 없는 음악이 진짜 음악입니다. 여러분은 그걸 알으셔야 돼요. 물론 가곡의 밤 이런 거 좋습니다. 뭐 좋은 가사를 읊는 음악 그거 좋죠. 그런데 언어가 음악에 들어와 있으면 오해가 많습니다. 그 언어가 전달되는 것이 주관적입니다. 나는 그 가사가 싫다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그 가사가 좋은데 다른 사람은 그 내용의 가사가 싫다, 거부반응이 있다 그런 게 있습니다. 가사가 없으면 그 음악은 그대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멘델스존이 무언가라고 하는 걸 자꾸 하는 겁니다. 말이 없는 음악, 가사가 없는 음악, 이것이 진짜 음악이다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아노를 연주한다든가 바이올린을 연주한다든가 심포니를 연주한다든가 그런 데 가서 말이 없는 데서 음악만 듣는 거, 이러한 것에 상당히 훈련이 돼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앞에 이런 그 영혼 강의를 하면서 음악은 영혼이 섭취해야 하는 음식입니다.
그런데 말이 없는 음악을 영혼은 섭취하는 겁니다. 가사가 붙어있는 음악은 영혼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슨 판단을 해야 되고 그 가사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토론을 해야 되고 좋다 나쁘다 그래야 되는 겁니다. 영혼은 토론하는 거 좋아 안 합니다. 영혼은 토론하고 서로 의논하고 그런 데서부터 갈라서게 되는 겁니다. 말 때문에 갈라서는 겁니다. 그러나 순수한 음악만 있으면 갈라서지 않습니다. 동독과 서독이 통일된 거는 베토벤의 심포니입니다. 동독에서도 베토벤 심포니를 연주하고 서독에서도 베토벤 심포니를 연주합니다. 거기에 가사가 있는 내용을 연주하게 되면 오해가 많습니다. 그 가사로 인해서 상대방에게 불쾌감도 주고 그런 겁니다. 말이 없는 음악이 참된 진리에 가까운 음악입니다. 그래서 무언가라고 하는 그런 작곡이 있습니다. 말이 없는 노래다. 노래 노래인데 가사가 없는 노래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저는 교회가 잘못된 게 많은 것 중에 가장 나쁜 편견은 시편 가사로만 노래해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그 누가 그럽니까? 하나님이 그러셨습니까? 하나님이 너희들을 시편에 있는 가사만 노래 불러라 그러십니까? 하나님 절대 그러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피아노로 음악을 하든가 바이올린을 하든가 기악을 하든가 음악을 하는 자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모르긴 하지만 가사가 없는 음악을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십니다. 조용하게 파장만 전달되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 여러분 앞에 이 강의를 위해서 사진을 여러분 앞에 제시했습니다. 그거는 노자의 도덕경 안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건 무엇이냐? 영혼이 음악을 머금는 순간, 영혼이 음악을 머금었어요? 음악을 음식으로 섭취했어요? 그래서 음악이 영혼 안으로 들어갔다. 그러면은 우주가 탄복한다. 그럽니다. 우주가 듣는다. 그겁니다. 영혼이 음악을 섭취하게 되면요, 그 영혼의 소리를 우주가 듣는다. 이것이 노자가 도덕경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 영혼이 음악과 얼마나 중요한 것이냐.
영혼이 건강하게 자기의 건강을 유지하려면 음식이 있어야 됩니다. 영혼의 음식은 음악입니다. 우리 육신의 음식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세끼 식사를 해야 되고 영양분을 골고루 섭취해야 우리 몸이 건강합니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영혼의 음식은 음악입니다. 음악인데 파장만으로 되어 있는 음악이 더 좋은, 더 영양분이 많은 음식입니다. 가사가 없는 거. 그래서 영혼은 파장이기 때문에 말이 붙어가지고 구구하게, 원래 음악회에서는 말을 안 하는 겁니다. 음악 연주하는 사람이 마이크 잡고 말하는 거 아닙니다. 음악 연주하는 사람은 전혀 말이 없어야 되는 겁니다. 그냥 악기 들고 나가서 클라리네트나 플룻을 그냥 연주하고 그냥 퇴장하는 겁니다. 나 무슨 곡 하겠습니다. 나 이 곡은 이런 거고 저런 겁니다. 설명하는 거, 그거 좋지 않습니다. 언어라는 거는 그건 불안한 거기 때문에 완벽한 음악에서는 용납이 안 되는 겁니다. 말을 하는 거는 음악회에서 말하면 안 됩니다. 음악회에서는 음악만 해야 됩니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영혼이 가장 영양분으로 생각하는 것은 파장만 섭취할 수 있는 음악입니다. 그거는 귀약 음악입니다. 가사가 들어가 있는 거는 그거는 아주 잡티가 섞인 그런 독소가 섞인 음악입니다. 그 가사에 남을 빈정댄다던가 무슨 하나님을 칭찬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에게 욕되게 하는 가사가 있다던가 뭐 이런 거는 영혼에게는 아주 아주 독소입니다. 그런 음악은. 그래서 그냥 기악곡이 파장만 내는 거, 그것이 음악에게는 가장 영양분이 되는 그런 음식입니다. 영혼을 위한 음식은 음악인데 그 음악은 오로지 기악 음악입니다. 그래서 베토벤 같은 훌륭한 작곡가가 별로 성악곡을 작곡 안 하고 기악곡들을 많이 작곡했습니다. 바하나 모차르트도 그 가사가 붙어있는 오페라나 그런 건 뭐 하나의 연극이니까 하지만은 또는 뭐 오라토리오, 바하의 성가곡, 합창곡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바하나 모차르트가 기악곡을 더 많이 작곡했습니다. 왜 그럽니까? 기악곡이 음악에서 더 높은 경지에 있기 때문입니다. 바하가 오르간곡, 오르간 솔로곡, 오르간 소나타, 뭐 챔발로 솔로곡, 챔발로 협주곡, 바이올린 솔로곡, 바이올린 협주곡, 기악곡을 작곡한 것이 성악곡보다 더 많습니다.
베토벤이 마찬가지고 모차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이든도 그렇습니다. 하이든은 심포니의 아버지입니다. 심포니 곡을 100여 곡 작곡했습니다. 물론 뭐 사계라든가 무슨 뭐 천지창조라든가 그런 합창이 나오고 가사를 해가지고 노래를 부르는 그런 음악도 작곡했지만 하이든은 기악곡을 더 많이 작곡했습니다. 영혼이 섭취해야 할 음악은 첫째로 가사가 없는 기악곡입니다. 그것이 영양분의 엑기스입니다. 영혼이 섭취하는 영양분의 엑기스가 기악곡입니다. 그 다음에 가사가 있는 합창곡, 그것도 좋은 곡입니다. 좋은 음악이죠. 가사가 있는 것이, 내가 가사가 있는 것을 부정적으로만 생각해, 가사가 긍정적으로 전달되고 가사를 이해함으로써 마음이 더 좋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나 언어는 불안한 겁니다. 언어는 오해가 많은 겁니다. 가사가 있음으로 인해서 평가가 중구난방이 됩니다. 이 가사는 내 마음에 들고 이 가사는 내 마음에 안 들고 그럽니다. 가사가 없다면 음악이 마음에 안 들고 들고 이야기가 없습니다. 음악은 다 마음에 드는 겁니다. 음악은 선율입니다. 멜로디입니다. 거기에 가사가 함께 오기 때문에 거부 반응도 나는 겁니다. 나는 이 가사는 싫다 그러는 겁니다. 그러나 멜로디나 선율을 싫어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아름다운 멜로디와 아름다운 선율과 아름다운 하모니, 아름다운 소리, 그건 거부 반응이 없습니다. 다만 가사를 붙여서 노래할 때 그 언어가 거기에 믹스되면은 다 주관적인 그 해석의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가사가 없는 음악은 그런 해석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혼을 위해서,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 영혼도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영혼의 음식은 음악이다. 그리고 우리 동양에서 도교, 유명한 그 도교라는 것을 선포한 도의 개념을 이야기한 노자가 얘기했습니다. 영혼이 음악을 머금는 순간 그 영혼의 소리는 우주를 울린다. 우주가 다 듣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영혼을 위해서, 영혼을 잘 가꾸기 위해서 음악을 사랑해야 되고 특별히 기악음악을 더 사랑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영혼의 속성 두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